그랜드 파레이스가 아니라 그랜드 플레이스였어. 무슨 뭐 쇼핑몰 같아?
회전교차로에서 네 번째 출구입니다.
응? 아, 일단 가봐. 여기 가다가 또 나중에 알려줘. 여기가 땡겼어. 여기가 좀 번화가 같아. 봐, 여기 막 자라, 여기 망고, 무슨 뭐 저기 뭐야, 몽블랑 있잖아. 여기 몽블랑, 라코스테. 응? 좋은 번화가잖아. 뭐 봤을 땐 여기 한번 걸어가 줘야지. 다시 안 올 수 있는 길이니까. 일단 갈 때는 저쪽 무슨 브뤼셀 왕궁 있으니까 그쪽으로 돌아가서 가려고요. 아, 여기도 저녁에 오면 여기 재밌겠다. 저녁에 오면. 아, 밥을 여기서 대충 찾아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랜드 플레이스 쇼핑몰 갖고 그래서 거기 아직도 멀었어. 아직도 한 17분 걸어가야 된다고 나와. 내가 아까 20분이었는데 뭘 17분이야 근데? 내가 막 길을 막 빙 돌고 있어서 그런가 봐요. 그러니까. 아무튼 <clears throat> 거기 가서 먹으려고요. 어차피 3시까지는 체크인이니까 못 들어가니까 그때까지 열심히 뭐 이렇게 아, 이 정도면 됐다 할 정도까지 해놔야 돼. 그래야지 호텔에서 <laughs> 여유 있게 응? 마음 편하게 있을 수 있어. 아, 우리 딸 보고 저거 좀 좋아하겠다. 좋습니다. 번화가인데 저한테 뭐 특별한 매력은 없네요. 번화가인데 의미 없지 뭐. 의미 없음. 아, 참 아까 그랜드 옵티카 안경점 맞는데 밖에 뭐 299 써있어. 300유로. 오이씨, 300유로면 얼마야 도대체? 뭐 선글라스 비싼 거 파는 거겠지 아마. 안경은 뭐 한국이 싸. 일본도 안경 비싸게 팔거든요. 일본도. <clears throat>
Mais en fait, j'ai déménagé, donc à mon avis, ils ont dû se
어? 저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? 맞아? 이쪽 가면 돼?
가만 있어봐. 아, 배고파. 배고파, 배고파. 배고파. 배고파, 배고파. 좀 걸었다고 더워지네요, 약간. 좀 걸었다고. 쌀쌀한 날씨인데. 쌀쌀한 날씨인데. 영국 가면 정말 옷 하나 사야 될지 모르겠어. 추우면. 아까부터 이런 트럭이 자꾸 왔다 갔다 하네. 피곤하게 하네. 참. 뭐야 도대체 얘는. 트럭이야 얘는. 응? 여기도 홈레스가 많군요. 애들까지 데리고 있어요. 저 홈레스가. 태국 같아. 아유, 애들이 뭔 고생이야, 저게. 애들이 뭔 고생이야. 가와사키. 잘 만들었어. 잘 만들었어. 아, 이제 좀 있으면은 영국 들어갑니다. 아, 추억의 영국. 응? 어쩌니 저쩌니 해도 내가 예전에 좀 있었던 데가 마음도 편하고 영어도 더 잘 통하고 영국 가면 이제 내가 딸리는 거예요. 솔직히 얘기해서. 네이티브가 좀 깊숙한 얘기하면 어우, 어려워, 어려워. 어려워.
저도 좀 불쌍한 얘기 하는 편이지만 화제가 갑자기 나하고 관련 있으면 좀 더 많이 알아듣겠지만 그래도 조금 와서 여기 유럽에 있으면서 영어도 썼더니 다시 좀 옛날 하도 영어 안 쓰니까 자꾸 단어도 까먹고 그랬는데 요즘 다시 좀 쓰니까 다시 좀 돌아오는 느낌은 있어요. 역시 이제 한 2주 됐다고 벌써. 오늘이 17일이니까 한 13, 4일 된 거죠. 지금 거의 2주 이제. 자, 여기서 한번 또 봐야겠어. 도대체 얼마나 남았나.